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수출입 운송 절차를 단계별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송 절차는, 수출 운송 절차는 뭐 그다지 어렵지 않아요. 굉장히 심플하거든요. 그래서 이것만 좀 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크게는 네 단계. 첫 번째, 일단 선박을 수배하셔야 되겠죠. 만약에 여러분들이 싱가포르로 6월 30일 날 물건을 보내야 된다. 그러니까 2월 30일 날 선적해야 된다. 그러면은요, 선적을 영어로 뭐라 그런다고 그랬죠? 그건 아셔야 되는데, shipping 아니면 shipment 아니면 onboard 아니면 boarding, 예, 이런 표현을 쓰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나라 업계에서도 한국 사람끼리 얘기할 때도, 그러니까 한국의 수출업자와 forwarding 업체가 예, 서로 연락할 때도요. 아, boarding 날짜 언제예요? 이렇게 물어본다는 거죠. 선적 날짜가 언제입니까? 보다는 boarding 날짜 언제예요? Onboard 언제 하는 거죠? 아니면 shipment 언제 하면 돼요? Shipping 언제 할 거예요? 이런 식으로요. 예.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선박을 먼저 수배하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선박을 예약을 해야 되겠죠? 그쵸? 예, 선박 예약은요, 뭐 몇 가지 방식이 있는데, 어쨌든 선박 예약은 언제쯤 하면 좋으냐? 이건 뭐 그때그때 예, 그 운항하는 선박 사정에 따라 다르겠지만, 대개는 선적하기 한 2, 3주 전, 한 3, 4주 전, 예, 그때쯤 하시면 돼요. 뭐 미리 하실수록 좋겠죠. 그쵸? 예, 그렇다고 뭐 1년 전에 하거나 그럴 필요는 없겠죠. <laughs> 그죠? 그 다음에 선박 예약이 됐으면, 그 다음에 이제, 선적을 하는 거죠. 선적. 예. 에이, 중요한 게 빠졌네. 그쵸? 다시요. 예. 네, 고쳐놓을게요. 예. 예. 선적. 아까 뭐라 그랬죠? 영어로? Shipment. 그 다음에 shipping. 그쵸? 그 다음에 또 onboard. 또 그 다음에 boarding. 이렇게 얘기한다고 그랬죠. 그쵸? 예, 예. 자, 그래서 선적을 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선하증권을 받으시면 되겠죠. 선적한 다음에 forwarder가 선하증권을 갖다 준다고 그랬어요. 몇 부를요? 원본 3부를 갖다 준다고 그랬어요. 그쵸?
그 다음에 <coughs> 원본 쇄부를 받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BL에 있는 내용을 간단하게 정리를 해서 선적 통지를 해주면 되는 거예요. 바이어한테. 이건 뭐 꼭 해야 되는 건 아니지만 그러나 관습적으로 반드시 하는 것이 좋겠다. 그런 얘기죠. 예. 그 다음에 선적 통지가 끝났으면 그 다음에는 이제 예, 하나 더 있네요. 뭐가 있을까요? 예. 선하증권. 아이고, 이게 안 되네. <laughs> 이쪽 넘어가야 되는데 안 넘어가요. 넘어가야 되는데. 그냥 여기다 쓸게요, 그냥. 예. 예. 동그라미 해서, 예. 선하증권 BL이라고 쓸까요? 예. BL, BL, 예. BL 송부. 송부. 요거는 원본, 원본, 원본 쇄부가 원칙이다. 예, 원본 쇄부를 보내면 된다. 다시요. 정리해 드릴게요. 선박 수배하고, 그 다음에 선박을 예약하고, 그 다음에 선적하고, 그 다음에 선하증권을 forwarder한테 받아서, 그 다음에 선적 통지해주고, 이 받은 선하증권을 바이어한테 보내주면 일단은 끝난다 라는 거죠. 자, 그러면 선박 수배는 어떻게 하느냐? 인터넷 해상 운송 사이트를 찾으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 운송을 중개해주는 사이트도 있고, 아니면은 forwarder가 만드는 사이트도 있고, 아니면 어쨌든 뭐 여러 가지 목적으로 이러한 선박을 수배하고 예약할 수 있는 사이트가 있다는 거죠. 예, 한번 볼게요. 이제 한번 볼게요. 자, 일단 구글로 들어가세요. 뭐 구글로 들어가셔도 되고, 아니면 네이버 들어가면 안 돼요? 예, 괜찮아요. 괜찮아요. 예, 여기다가 뭐라고 쓰세요? 해상운임, 해상운임, 해상운송 예약 사이트 이렇게 쳐볼까요? 예, 저도 이거 처음이에요. 여기 있네. 바로 나오네요. 그죠? 예, 삼성 첼러 스퀘어라는 게 있죠? 예, 여기 한번 눌러볼게요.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예, 사이트가 나왔잖아요. 그죠? 예, 사이트가 나왔죠? 예. 그래서 이 사이트 내에서 여러분들이, 예, 선박을 일단 수배를 하시고, 그 다음에 견적도 한번 받아보시면 되겠네요. 자, 여기는 어디서 할까요? 볼까요? 여기 볼까요? 어디 볼까? 아, 얘는 이렇게 빨리빨리 안 돼 있지? 여기 볼까요? 수출. 여기 볼까요? 눌러볼게요. 뭐야? 다른 거 볼게요. 첼로 별로네요. 물류 서비스 볼까요? 아, 견적조회 볼까요? 견적조회? 한번 눌러볼까요? 아, 여기 있네. 예, 견적조회 하니까 나오네요. 해상운입니다. 그러면 출발지를 부산, 도착항은 어디로 할까요? 싱가포르로 한번 해볼까요? 싱가포르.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렇게. 아, 화물정보 안 집어넣네요. 20피트 드라이, 이건 20피트 드라이 컨테이너라는 뜻이에요. 20피트짜리. 그러니까 20피트 컨테이너 그러면 가로가 한 6m 되는 거. 그쵸? 20피트니까. 그 다음에 높이가 8.6피트. 그 다음에 넓이가 8피트. 이 정도 되는 거예요. 대개 미터로 따지면, 길이가 한 6m, 근데 높이가 8.6이니까 대략 한 2.몇 미터 되겠네요. 그죠? 예, 폭은 그보다 조금 작고요. 그래서 일단 하나만 해볼게요. 얼마나 할까요, 지금? 제 생각에는 한 90몇만 원 할까? 그래서 좀 비싸졌으니까 볼게요. 결과 실시간 조회 눌러볼게요. 왜 결과를 찾을 수가 없어? 어허. 뭐가 잘못됐을까요? 아, 이게 틀렸구나. 자, NG 싱가포르 맞는데? 다시요. 이 도시가 안 나타났나? 뉴욕으로 해볼까요? 실수 없되네. 왜 그럴까? 롱비치를 해볼까요? 어? 이상하다. 얘 이상하네. 항공 한번 해볼까요? 항공. 인천에서부터 창이로 해볼까요? 싱가포르 창이 항공.
창의 여기로 하고 그 다음에 100km 해볼까요? 100km? 나올 것 같네요. 35만 5천원. 비싸지 않네요. 그쵸? 다시 한번 볼게요. 아까 제가 한번 잘못한 것 같아요. 해상으로 바꿔가지고 다시요. 들어가서, 예. 아까 견적조회를 눌렀죠? 여기 견적조회. 견적조회에서 부산, 뉴, 아, 여기를 눌러야 되는구나. 그쵸? 예. 1. 쓸 것 같아요. 아까 싱가포르 다시 해볼까요? 아까 싱가포르 본래도 안 봤으니까. 그죠? 싱가포르 해볼게요. 싱가포르 스펠링 틀렸나? 아, 여기 나왔다. 싱가포르. 아, 이렇게 나왔을 때 여기를 클릭해야 돼요. 그죠? 아, 저도 이걸 안 써봐서 그래요. <laughs> 최근에. 그거 뭐야? 한 90 몇만 원 하죠. 98만 4천 원. 그쵸? 생각보다 많이 비싸졌네요. 예전보다 한 두 배 비싸진 것 같은데. 어쨌든 이렇게 찾으시면 돼요. 그쵸? 예. 이해가 되시겠죠? 예. 견적 결과를 받고 싶으면 이메일을 넣으라고 하시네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예. 자, 그럼 이거 나가도록 할게요. 나가도록 하고 다시 슬라이드 쇼로 가서요. 간단하죠? 예, 그래서 인터넷 가지고 하기 참 쉬워졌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방법은 forwarder한테 전화하시는 거예요. Forwarder. Forwarder 우리나라에 수백 개 있거든요. 예, 운송주선업체. 전화하셔가지고 몇 월 며칠 날 출항하는 배 좀, 예, 예약해 주세요. 그러면 동일한 날짜에 부산에서 싱가포르로 출항하는 배가 여러 개가 있겠죠. 여러 회사 배가. 그 중에 이제 몇 개를 수배를 해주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선박 예약. 선박 예약은 유선으로 forwarder한테 예약을 했으면 유선으로 하시면 되고요. 아니면 운송 사이트, 아까 같은 사이트들이요. 그 사이트 내에서 직접 신청을 할 수가 있게 돼 있어요. 그래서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선적하는 거는 선적 당일날 여러분들 회사 창고로, 여러분들 창고로요. 창고로, 컨테이너나 아니면은 트럭이 들어온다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번에 컨테이너 하나를 다 쓴다. 수출용으로 꽉 채울 거다. 그럼 그런 화물을 FCL이라고 그래요. FCL, Full Container Load라고 얘기해요. 그 다음에 작은 한 컨테이너가 안 된다. 다른 회사 거하고 섞어 싣겠다. 다른 회사들과 한 컨테이너에다가 다 못 쓰니까. 그런 거는 LCL 화물이라고, Less than Container Load라고 해요. 그래서 물건이 어느 정도냐에 따라 가지고 FCL 화물이면 컨테이너가 들어오고 LCL 화물이면 예, 트럭이 온다는 거죠. 그래서 트럭이 싣고 가서 예, 부두에서 그 컨테이너 작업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shipment, shipping, onboard, berthing, 이거 틀렸어요. <laughs> 잘못 썼어요. 그렇죠? Boarding이에요, boarding. 예, 오타난 것 같아요. 예, 죄송합니다. 그 다음에 선적한 다음에 선하증권 받으시면 돼요. 그래서 반드시 선하증권 받을 때는요, 그런 거예요. 일단 BL하고 commercial invoice를 아니, commercial invoice와 packing list를 forwarder한테 보내줘야 돼요. 이메일로. 이메일로 예, packing list하고 commercial invoice 보내주면은요, 예, 바로 몇 시간 후면은 그 내용들을 forwarder가 자기 회사 BL 양식에다 입력해가지고 수정 좀 봐주세요. 그리고 보내와요. 이걸 우리는 check BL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오자, 탈자 이런 것들을 확인하고 확인해 달라는 용으로 그렇게 보내온다는 거죠. 그럼 확인해가지고 이상이 없으면 전화해 주면 돼요. 이상 없습니다. 예. 선적한 다음에 원본 주세요. 그러면 되는 거고요. 이상이 있으면 수정해가지고 원본을 발행해 준다라는 거죠. 그래서 원본은 세부를 예, forwarder가 갖다 줘요. 아니면 우편으로 보내오든지 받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선적 통지를 하시면 되는 거죠. 선적 통지를. 그쵸? 누구한테요? 누구한테? 여러분들이 바이어한테. 그래서 선적 통지하는 거를 shipping notice 혹은 shipping request, shipping detail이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어떤 내용이냐면 선사명, 선박명, 출항일 또는 예상 출항일, 예. 예상 출항일은 뭐라고 그래요? ETD, ETD, estimated date of departure. 그 다음에 도착 예정일, ETA, estimated time of arrival. 선적항, 기타 이런 것들을 쭉 보시면 되겠다. 적어가지고 그냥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돼요. 이메일로.
그 다음에 이제 선화증권을 보내주시면 되죠. 그래서 TT 방식이라면, 예, 여러분들이 직접 원본을 DHL 이런 걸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LC나 추신 방식이라면 은행에 전달해 주면 되겠죠. 은행에다가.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근데 오늘 내용이 중요한 거라요. 내일 한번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또 다른 각도에서 조금 더 간단하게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아, 근데 이제 그 일요일 날, 예, 하루 쉬기로 했잖아요. 그죠? 예. 아, 쉬니까 저도 좋네요. 예, 기운도 나는 것 같고요. 예. 자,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 네.